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할 이야기는 친구들은 물론이고 그리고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에게도 영원히 평생 비밀로 안고 갈 이야기입니다. 때는 2015년 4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경제적으로 매우 풍족한 가정에서 자란 탓에 아르바이트 한 번 하지도 않고 평탄한 대학 시절을 보냈습니다.
네.
괜찮은 연봉에 그리고 괜찮은 복지, 집에서 30분 거리에 있는 회사에도 운 좋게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하지만 호사다마라고 했던가요? 갑자기 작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보세요? 네, 제가 박민아인데요. 네? 회사가 이전을 한다고요? 그렇게나 멀리요? 네, 알겠습니다. 이전을...
그래서 저는 결국 자취를 결정을 했습니다.
아하. 네.
그리고 대망의 첫 출근이 있던 날.
안녕하십니까.
야, 원 사장, 너 나와봐. 너 뭐 일을 이따위로밖에 안 하냐? 어?
뭐 이따위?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래, 다 했다.
응.
네가 일을 똑바로 하는 게 뭐가 있어? 어?
예, 니나 잘하세요.
갈라서 그러면.
갈라서 그러면 일로 와봐 너.
어?
결국 저는 하루도 쉬지 않고 출근을 했고 매일 밤 12시가 다 돼서야 퇴근을 했습니다.
와.
그날도 자정이 다 돼서야 집에 도착을 했는데 집 앞에 멀쩡한 책상이 버려져 있었더라고요.
네. 책상이요?
책상이.
네.
저걸 왜 버렸지?
저는 그 책상을 보자마자 욕심이 생겼습니다.
뭔가 불길해요.
그래서 저는 새로 생긴 책상을 열심히 쓸고 닦고 그리고 내친 김에 동네 중고 가구 가게에서 사무용 의자 하나까지 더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이왕 산 김에 더 이렇게 의자까지. 그 후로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여느 때처럼 새벽까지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고 있었는데요.
예. 네.
이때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근데 더 소름이 돋는 건 그렇게 집이 심하게 흔들렸는데도 불구하고 책상 위에 세워뒀던 물건이 그대로 있던 겁니다.
네. 오.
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책상이 막
집은 계속 이렇게 요동을 치는데
여기 위에만 딱.
그대로 있어.
네. 그런데 이상한 일은 그때부터 계속 됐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병원에 찾아갔는데 불구하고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한 거예요.
네. 오호.
아, 아.
오.
그리고 가장 괴로웠던 건요.
예.
누군가 제 뒤를 자꾸 따라다니는 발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런 날이면 어김없이 가위에 눌렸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될수록 저는 점점 수척해져 갔고 결국 험난했던 회사까지 다 정리를 하고 본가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미나야, 아유, 아유 고생했다. 아유 고생했어. 아유, 가자 빨리.
제 생각에는 그 미나 씨에게 이상한 일이 생긴 그 시점과 그 버려졌던 책상을 드린 시점이 좀 약간 연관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물건 하나 주워다 썼다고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나? 그러면 요즘 다 뭐 마켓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중고로.
네.
그렇게 생각하면 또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남이 쓰던 물건을 씀으로 인해서 뭔가 화를 당할 수가 있을까요?
네.
전 솔직히 말해서 절대 안 쓰죠.
정말요?
아, 그럼 그 얘기인즉슨 화를 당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주당쌀 맞으면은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어떤 요즘 중고 쓰던 거 서로 물물 교환하고 뭐 무슨 마켓 뭐 이런 식으로 활성화돼 있잖아요.
네. 예.
그 살을 안 맞고 잘 쓰시는 분도 많아요. 실제로 지지난해 어떤 현직 경찰분도 그러셨고, 남의 집에 있는 어떤 목재 어떤 제품을 쓰던 거를 선물로 받았어요. 근데 그 주당살을 맞아서 원인 모르게 꼭 신병처럼 몸이
어머.
예.
아프다든가 엄청난 부를 누리고 잘 사시던 분들이 1년 동안 거의 알거지가 되는.
아이고.
1년 만에.
네.
그럴 수가 있어요?
네.
어떻습니까? 우리 왓섭님께서 혹시 버려진 물건을 주었다가 무슨 무서운 일을 겪었던 뭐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요?
짧게 하나 말씀드리자면 어떤 여성분께서 아기를 낳으시고 집 앞에 버려진 아기 모빌을 발견하신 거예요.
네.
네.
아이고, 이거 우리 아들 갖다 주면 좋아하겠네 싶어서 집에다가 걸어놨는데 그 뒤로 그 모빌이 있는 방에만 가면 막 어지럽고 졸립고 아기 울음소리 같은 게 들리더라는 겁니다.
네. 네.
소름 끼쳐.
그래서 이게 우리 아들이 우나 싶어서 보면 우리 아들은 잘 자고 있는데 갓난아기의 목소리 그리고 자신의 젖을 무는 그런 느낌까지 들었다고 해요. 알고 봤더니 그 버려진 모빌의 옆에 살던 아기가 폐렴으로 죽었던 거예요.
예.
어머.
그 아기가 모빌에 붙어서 따라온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가 있군요.
근데 이게 되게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반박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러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새 차만 출고해서 쓰는 게 아니라
예.
중고.
중고차 많이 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감가상각도 따지고 막 이래서. 근데 그러면 중고차는 사갖고 괜찮고 차는 되고 뭐 가구는 안 되고 이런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모든 게 안 되는 건 아니고 어떤 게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그런 것 차이 아닐까요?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필이면 내가 그게 걸릴 수가 있는.
아하. 자, 고향으로 이제 내려간 미나 씨 이야기 계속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울했던 자취방을 나와서 집으로 돌아가니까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아무래도.
네.
네, 더 이상 제게 이상한 일은 앞으로 안 일어날 것 같았어요.
어.
아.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리고 매일 밤 겪던 그 가위 눌림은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어.
어.
급기야 모처럼 일찍 잠에 든 날이었습니다.
예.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저는 고개를 돌려 창밖을 내다봤는데 그 순간 발견한 건
네.
긴 머리가 여기저기 막 뻗쳐서 산발이고 하얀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무엇보다 발이 정말 하얗고 깨끗했습니다.
예. 아, 예.
그 이후로 제 몸 상태는 더욱더 심각해졌고 언젠가는 밤에 잠을 자다가 누군가 구슬프게 흐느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이고.
저는 당시 결혼을 준비하던 언니가 우는 줄 알고
언니, 왜 그래? 형부랑 싸웠어?
잘못은 네가 했지 내가 했냐? 왜 나한테만 그래?
부모님이 딱 저를 발견했을 때 저는 침대에 등을 기대고 두 손으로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무서운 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전혀.
전혀.
엄마. 엄마. 엄마는 내가 잘못될까 봐 걱정돼? <laughs> 내가 걱정돼? 내가 왜 이럴까? 엄마는 알잖아.
미나야, 왜 그래?
이건 지금 본인 미나 씨의 모습이 아닌데 그런 말이 생각이 납니다. 네가 나 무서워! 네가 나 무서워!
깜짝! 아이고 놀래라. <laughs>
저는 진짜 소름 돋는 게 그 미나 씨가 귀신의 모습을 되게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잖아요.
예.
특히 그 발이 하얗다.
네.
네.
막 그런 게 되게 그 디테일한 포인트가 엄청 소름 끼치는 것 같아요.
보통 귀신을 보면요, 그 형태가 그 구체적으로 보이나요, 도령님?
구체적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고 건건이 좀 달라요.
네.
근데 귀신이라고 해서 이목구비가 정확하게 눈 두 개, 뭐 코, 입 이런 게 아닌 상황도 많아요.
예.
오. 그럼 오방도령님께서 보셨던 귀신 중에 가장 끔찍하게 생긴 귀신이 있다면 어떻게?
이 얼굴에 가운데 크게 눈이 하나가 달린 귀신을 본 적은 처음에는 저도 그때 당시엔 조금 놀랐었어요.
아.
옛날 우리가 어릴 때 동화책 같은 데 갔던 그 도깨비 같은 그런 느낌?
네, 맞아요. 예, 그런 식으로.
어떡해. 차라리 제가 봤을 때 눈 한 개만 있는 것보다 아예 아무것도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건 꿈에서도 봤고 내가.
어.
그러니까.
미나 씨가 더 이상 이상해지기 전에 제 모습을 찾을 수 있을지 이야기 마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쯤 되니까 가족들은 현대의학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를 한 주택가로 데려가는데요.
아, 얘 왜 그래?
안 내린다고.
아, 빨리 내려. 여기까지 왔는데 왜 그래?
놓으라고 그냥. 저 왜?
빨리 내려. 아우, 얘 빨리 내려. 아우, 얘, 얘 왜 이래? 아.
그때 골목 안쪽에서 어떤 할머니가 걸어 나오셨는데 그 전까지 발악을 하던 저는 할머니를 보자마자
예.
뭘 꼬라봐 같이.
와.
너무 무서운데요?
할머니한테?
힘들었지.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그래, 고생 많이 했다. 어. 아, 그래.
그 이후 저는 밥도 잘 먹고 그리고 잠도 잘 잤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가 고통받고 있다는 걸 눈치챈 가족들은 무당 할머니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미나야, 괜찮아? 어떡해. 선생님 오셨어요.
이거 어디서 난 거야?
아, 그거.
저거 그냥 예전부터 쓰던 거예요. 다 보셨으면 가세요.
괜찮으시면 저 책상 좀 치워주세요. 요즘 쓰지도 않는.
미쳤어? 저걸 왜 치워?
귀신이 꼭 집어서 책상에 저렇게 집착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게 보면은 고인이 살아생전에 어떤 아꼈던 물건이나 아니면 사연이 있던 거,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우리도 뭐 어떤 물건에 대해서 유난히 조금 집착 아닌 집착을 보일 때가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럼.
그게 비싸든 싸든 나는 이게 제일 좋아 그러면 어느 다른 걸 줘도 그거보다 이게 좋은 것처럼
네.
음.
예, 이런 식으로 이 공예품에는 귀신이 안 씌인데 저거한테는 씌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오,
빙의가 되면은 나도 모르게 막 몸이 움직이고 이렇게 위험한 행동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막 살인이라던가 아니면 방화라던가 이런 사고가 일어날 때도 있나요?
그렇지.
비일비재하죠?
비일비재.
비일비재예요?
와, 진짜 그때는 본인이 아니니까.
억울해.
어.
자, 봐봐요. 가장 대표적인 거, 많이 들은 거. 이제 저희 같은 무속인들이 너 술 많이 마시지 마.
네.
예?
이런 거.
어.
지난번에 사례자 저희가 읽었던 거, 그 술 마찬가지예요.
네네.
평소에는 개미 새끼 한 마리 죽이지도 못하는데 술을 먹으면서 내 빗장이 풀리면서 예, 이제 막 들어오는 거지.
어. 풀려서. 어허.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의 평소에 갖고 있지 않은 자아가 움직여서 속된 말로 칼 같은 거를 보면 막 이걸 갖고 누굴 쑤셔 죽이고 싶고, 특히 눈빛을 봤을 때 이분이 그런 빙의 되거나 이런 어떤 그런 기운이 많다 하면 1순위로 저 같은 경우는 하는 게 술 마시지 마.
음. 어떡해. 음. 음.
아, 일단은.
술 마시지 마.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낮추는 거죠.
음.
그나마 미나 씨의 사연을 들으면서 좀 다행이라 생각되는 것은 주변에 혼자뿐이 아닌 좀 도와주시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네. 네, 미나 씨는 그 뒤로 이제 두 번의 굿을 하고 귀신에서 벗어났다고 합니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자, 첫 번째 사연은 역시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저 어깨가 아파요.
감사합니다.
<laughs> 긴장해서.
진짜
근데 저도 어깨가 아파요.
<laughs> 저 진짜 아파요, 어깨가.
저는 어깨가 아프다가 막판에 누가 뒤에서 토닥토닥 주물러주는 것처럼.
어?
어머.
뭐야?
뭐야?
그러니까 나도 뭐야 하면서 약간 좀 시원해지는 느낌을 또.
시원하다고요?